쿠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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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베니 ASMR. 나도 씻어야지. 응. 아, 그래? 화장할 때? 잘 안 먹고? 각질 케어할 때 된 거 아니야? 아니야? 했어, 그것도? 아, 그래? 그럼 왜 그러지? 너 혹시 얼굴에 잔털이나 솜털 관리 해본 적 있어? 나는 가끔 하거든. 그냥 뭐 약간 인중이나 이런 데 날리는 코털 같은 그런 잔털 말고도 나는 약간 눈 밑에 이런 데에 솜털처럼 잔털이 많이 나고 이마에도 되게 많아. 그래서 가끔 눈썹 정리하거나 여기 인중 정리하거나 할 때 같이 좀 깎을 때도 있거든. 그게 약간 나는 거기에 솜털이 있어서 뭔가 내 얼굴이 마음에 들 때도 있고 <laughs> 그냥 오늘은 갑자기 좀 밀어버리고 싶은데 이럴 때도 있어. 그래서 그냥 랜덤이야. 늘 하는 건 아니고. 한 번도 안 해봤어? 내가 오늘 한 번 해줄까? 너 눈썹도 깎아야 되는 거 아니야 지금? 그치? 좀 깎을 때가 많이 지난 것 같은데. 내가 좀 해줄까? 뭐 거창한 <laughs> 도구는 없고 그냥 쪽가위랑 이거 눈썹 칼 정도? 응, 그냥 길이 좀 다듬고 깎아주고 이거 깎으면서 주변에 얼굴 좀 잔털 있으면 그것도 좀 깎아주고 그러면 될 것 같은데 한번 해봐. 그리고 내일 뭐 메이크업 할 일 있으면 해보고 좀 더 화장이 잘 먹는지 안 먹는지 <laughs> 비교해보면 되지. 해줄게. 그러면 일단은 이거를 쓰자. 머리를 싹 넘겨서 잔털이 더 잘 보이게 하게 내가 씌워줄게. 이렇게 높게 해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.
됐어. 일단은 그러면은 눈썹을 먼저 깎아줄게. 근데 너 눈썹은 원래 좀 다듬는 모양이 있어? 지금 너 되게 막 다 자라가지고 쉐입은 거의 없는데 자연스럽게. 그러면은 좀 먼저 그리고 해볼게. 내가 눈썹 이렇게 정리하거나 할 때 가끔, 이것도 맨날 하는 방법은 아니고 <laughs> 가끔 하는 방법인데, 이렇게 엄청 진한 색깔 섀도우를 이거 아이라인 브러쉬거든? 엄청 얇은 거? 요거에다가 묻혀가지고 눈썹을 그리는 거야. 왜 눈썹 펜슬이나 브로우 제품들은 약간 너무 진하면 짱구 눈썹처럼 되니까 좀 이렇게 어느 정도 발색이 좀 조절이 되는 그런 제형으로 나오잖아. 흐리게. 그러면은 좀 명확하게 털 자를 때 그 라인을 따는 게 나는 좀 불명확하다고 해야 하나? 그래서 아예 진한 걸로 그려버린 다음에 자르거든. 그렇게 해도 돼? 응. 그 말은 너는 세수를 다시 해야 된다는 뜻이야. 상관없어? <laughs> 해볼게 그러면. 이쪽부터 일단 너가 그래도 약간 앞에 앞머리 쪽은 조금 막 튀어나온 거라든지 그런 게 별로 없다. 꼬리 쪽이 약간 좀 중구난방이긴 한데 잘 붙여가지고 잘 덜어서 이쪽 내가 살짝 잡고 할게. 그래도 앞머리 쪽도 잘 그려서 너 지금 거울 있지? 그걸로 봐봐. 어때? 쉐입 마음에 들어? 괜찮아? 그러면은 일단 좀 많이 긴 거를 자르고 그 다음에 좀 깎아줄게. 이쪽에 중간 정도쯤에 라인 안에 있는데 밑에 내려온 게 너무 많아. 길어가지고. 반대쪽도 또 이렇게.
응. 꼬리 쪽 길이를 그냥 좀 다듬어줘. 알겠습니다. <laughs> 고객님이시네요. 아니, 나 사실 금손은 아니야. <laughs> 아니, 근데 똥손도 아니야. 걱정하지 마. 일단 스크류 브러쉬가 내가 있는데 스크류 브러쉬로 좀 빗은 다음에 내려가지고 긴 걸 좀 잘라줄게. 일단 먼저 빗자. 살짝 여기 잡을게. 이렇게 잡아놓고 그 다음 살짝 눌러서 이런 식으로 꼬리 쪽, 쪽도 꼬리 쪽, 이쪽 손으로 해야겠다.
좋아. 또 살짝 빗고 됐다. 혹시 조금 따끔따끔할 수도 있으니까 난 눈썹 깎을 때 좀 아프더라고. 이 크림을 그 주변에 발라가지고 살짝 안 아프게 해줄게. 여기 이렇게 위쪽도 이렇게 발라놓고 일단 잔털 할 때도 다 발라줄 거야. 안 아프게. 겁먹었어? 에이, 다 안 아프게 잘하지 내가. 됐다. 남은 거 내 손에 좀 바르고 아까우니까. 자, 그 다음에 눈썹 칼로 이쪽부터 살짝 이쪽도 살짝 잡고 눈썹은 된 것 같은데 살짝 스킨으로 아까 그 섀도우 지워줄 테니까 한번 봐봐. 어때? 괜찮아? 다행이다. 그러면 이제 얼굴 잔털 바르기 전에도 이거 크림을 전체적으로 얼굴에 좀 발라줄게. 너가 뭐 지금 스킨케어까지 다 했겠지만 그래도 좀 더 두껍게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전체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발라줄게. 이렇게. 이렇게. 됐다. 그리고 얼굴 잔털은 이거 좀 얇은, 똑같은 면도칼인데 좀 얇은 거야, 바디가. 이렇게 좀 더 디테일하게 할 수 있도록 이거를 써볼게. 너도 이마에 조금 잔털이 있는 편이네. 일단 이마부터 지금 이마 라인 따라서 정리를 해줄게. 아니, 그렇게 안 올라가. 그냥 지금 그 밑에 있는 잔털들만 깎는 거라서 안 넓어져. 해볼게. 여기 옆에 관자놀이 쪽도 이렇게 앞에 볼에도 살짝 있네, 솜털이. 그것도 정리를 해줘볼게.
인중은 별로 없네, 근데? 그래도 살짝만 이렇게. 안 아프지, 별로? 너가 워낙 다 얇은 솜털이어서 별로 느낌도 없을 것 같아. 됐다. 일단 얼굴에 잔털이 남아있으면 안 되니까 스킨으로 한번 가볍게 닦아줄게. 가볍게 말고 싹싹. 왜? 너 세수 안 하려고 그러지? 두 번 하기 귀찮아서. <laughs> 아, 근데 이해할 수 있어. 잠깐만. 이런데 살짝. 맞아. 세수하는 거 세상에서 제일 귀찮아. <laughs> 그나마 여름에는 막 그런 느낌이잖아. 빨리 씻고 싶다. 아, 빨리 씻고 싶다. 너무 더워서 빨리 씻고 싶다. 막 이런 느낌이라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상태일 때는 되게 진짜 너무 귀찮잖아, 씻는 거. 알았어. 그럼 좀 꼼꼼하게 닦아볼게. 이렇게.
가지고. 근데 사실 뭐 아이브로우 섀도우 칠했던 거 말고는 뭔가 더러운 걸 묻힌 건 아니고 그냥 그 털이 남아있으면 좀 간질간질하니까 이 정도면 근데 될 것 같긴 하다. 아까 계속 발라줬던 그 크림을 그러면 한 번 더 발라줄게. 떠가지고 듬뿍 떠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딱 해주고 이렇게 살짝 두드려줄게. 톡톡톡. 됐다. 어때? 얼굴 살짝 만져봐. 약간 느낌이 조금 다를 수도 있어. 잘 모르겠어. <laughs> 메이크업을 해봐야 알 수도 있겠다.
근데 좀 약간 좀 정리된 느낌은 들지 않아? 그것도 모르겠어. 보람이 없네. <laughs> 해준 보람이 없어. <laughs> 일단 나도 좀 씻고 올게. 너 이불은 저기 깔아놨고 먼저 자고 있어도 되고 아니면 너 안 자면 나 씻고 나와서 맥주 한잔 해도 되고. 안 잘 거야. 알겠어. <laughs> 일단 씻고 올게. 아, 이거 나 이거 좀 빼갈게. 이거 나 세수할 때 써야 돼. 당연하지. 너 이거 잘 때 하고 자? 응. 됐다. 누워있어? 핸드폰 보고 있어?